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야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명절이 가까워졌죠. 우리 마음속에 분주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선한 길로 이끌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가 막힐 때 2차 시간입니다. 우리는요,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기도의 문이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러한 장애들을 이해하고 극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장애가 무엇인지를 이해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문이 막힌 이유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여 알고 이를 극복하여 하나님과 늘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악을 기뻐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기도의 문을 막는 것들 중에요, 또 하나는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죄가 기도의 문을 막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정의를 무시하고 악행을 저지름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단절되는지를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회의 불의와 도덕적 타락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미가서 3장 1절에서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정의를 아는 것이 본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정의를 무시하고 불의를 행하는 것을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이 지도자들은 선을 미워하며 악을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며 백성들의 착취하고 학대하는 자들로 묘사됩니다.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들의 뼈에서 살을 뜯는다. 구절은요, 이들의 잔인함과 악행을 상징적으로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4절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리니 응답하지 않겠고 그들의 악행을 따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것입니다. 관계를 막는다는 건 기도는 자유롭게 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완전히 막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를 훈련시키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인데 이거는 아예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와 같이 죄의 결과는요, 기도에 응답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가 기도의 문을 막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손상시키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기도가 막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며 그 백성이 공의를 행하시고 자비를 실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불의를 저지르며 하나님의 정의를 거스리는 행동을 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완전히 깨어지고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께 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가 기도의 응답의 단절로 이어진다는 점을 이 미가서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시며 이는 죄가 하나님과의 소통관계를 막는 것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현대 우리에게도 이 본문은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의 기도는 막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기도가 방해됩니다. 죄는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죄책감이 들어요. 죄를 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으면 죄책감으로 인해서 기도가 어려워집니다. 죄책감이 있으면요, 입이 안 떨어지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죄에 대한, 인간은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요, 수치심이 발생돼요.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부끄러워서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 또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내가 이런 놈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죄에 대해서 이기고 나가야 돼. 죄를 짓지 않고 극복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요, 우리는요, 생활이 무너집니다. 영적 생활이 무너집니다. 그것은요, 아담과 하와의 사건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장을 방해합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아주 멀어져요. 죄는요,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 결과물이 있어요. 가인과 아벨에게 얘기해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아벨의 제사는 받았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가인은요, 그 자기 안에 미워하는 마음, 이 죄를 다스리지 못하니까 결국은 살인을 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친족을 죽이는, 자기 동생을 죽이는 문제가 생긴 거죠. 죄의 결과는요, 죄를 짓게 되면 거짓말과 핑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따먹고 난 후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서로서로에게 핑계하고 거짓말하고 서로 간의 신뢰관계가 완전히 상실해버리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 또요, 가룟 유다는 돈을 사랑했죠. 탐욕이 생겼습니다. 죄의 결과는요, 탐욕이 생깁니다. 결국은 잔인하게 죽죠.
또 이 죄의 결과들은요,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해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40일 동안 금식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 밑에서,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자기를 출애굽하면서 도운 신이라고 하면서 축제를 벌이고 이방인의 제사를 드리다가 결국은 모세가 내려와서 하나님께 받은 언약 그 돌판을 깨는 그런 분노하는 결과가 나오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죄를 안 지을 수는 없죠. 우리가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그러나 죄를 극복하고 또 치료하고 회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누구든지 죄를 자복하면요, 그분은 미쁘셔서 그걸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이 죄를 진 것들은 하나님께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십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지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요, 하나님이 나갈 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관계가 회복됩니다. 죄라는 것은 다시 회개라는 것은요, 죄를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죄라는 것은 과녁을 벗어났다는 뜻이고, 회개라는 것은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완전한 회복은 여러분의 죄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죄를 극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요, 영적 성장의 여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죄를 멀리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말씀을 열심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묵상하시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죄가 여러분 안에 왕노릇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온전한 하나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를 나누겠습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교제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개인 기도 이 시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겸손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주님, 겸손하지 못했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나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 저의 죄를 예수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주가 되어 주셔서 거짓 것과 악한 것들에 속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말씀을 열심히 읽고 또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을 나누게 도와주시옵소서. 운천교회 건축과 시부지를 위하여 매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사택 이정되게 하시고 교회가 부흥되게 도와주시며 빈자리가 채워지게 도와주시고 성장하고 성교하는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샘터 모임들이 활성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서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하루도 성령의 이끌림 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이니 막힌 기도의 문은 열릴지어다. 죄로 인하여 막힌 모든 기도의 문은 열릴지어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죄책감과 자존감과 모든 관련된 것으로 억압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이간의 영, 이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불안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질병은 귀신과 함께 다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깨끗해질지어다. 연약한 것은 강건해질지어다. 오늘도 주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기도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